자유공화당 제백칠십삼 차 태극기 구국투쟁 기자회견문을 읽겠습니다. 어, 박근혜 대통령님의 메시지를 자유공화당은 존중하고 따릅니다. 지금 중국 폐렴 코로나 십구에 대한 문재인 정권의 국민 다 죽이는 친중, 무능, 무책임, 무책임 대응에 대해 국민들께 큰 고통과 분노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자유공화당은 고통, 공포, 분노에 처하신 국민께 대안을 제시하며 응원과 위로를, 위로를 보내드립니다. 지난 사 일 박근혜 대통령께서 불법 감금되신 지 천칠십 일 되는 날 인내의 침묵 끝에 대통령의 옥중 메시지가 발표되었습니다. 자유공화당은 박근혜 대통령님의 메시지를 존중하고 따릅니다. 대통령께서 주신 메시지를 두고 각각의 생각에 따라 많은 이견이 분분하고 그 중에는 갈피를 못 잡고 혼란과 분노와 오해로 가득 차 있는 태극기 애국 국민들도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자유공화당은 박근혜 대통령님의 메시지를 존중하고 따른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유공화당은 대통령께서 메시지로 전하신 서로 분열하지 말고 역사와 국민 앞에 하나가 되라는 뜻을 따릅니다. 자유공화당은 합당을 결정하고 자유공화당의 출범 선언을 한 삼 일에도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미래통합당에게 후보 단일화를 제안했고 그 다음 날 대통령께서 메시지가 나왔습니다. 지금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의해서 장악당한 대한민국은 백척간두의 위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사 일오 총선은 바로 위대한 조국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존폐를 결정하는 선거입니다. 단 한 번의 그 선택의 순간에 의해서 대한민국이 지금 우리가 지금까지 지내오고 자랑했던 위대한 자유민주주의 시장 경제체제에 대한민국으로 살아남을 것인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의해 처참하게 대한민국이 해체되고 연방제 통일의 길로 망해버릴 것인가 하는 중대한 결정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단 한 번의 순간입니다. 단 한 번의 선택입니다. 그만큼 위중하고 중대한 사 일오 총선입니다. 자유공화당은 이승만 건국 대통령의 자유정신, 박정희 부국강병 대통령의 공화정신, 박근혜 자유통일 대통령의 통일정신에 입각해서 출범한 위대한 대한민국의 수호세력, 구국세력, 통일 실행세력입니다.
자유공화당은 박근혜 대통령의 메시지에 따라 역사와 국민 앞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조국 대한민국의 승리, 태극기 애국 국민의 승리를 위해 하나가 되어 기필코 우리의 대한민국을 지켜내겠습니다. 자유공화당은 우리의 길을 갑니다. 태극기 애국 국민이 아스팔트 길에서 광장에서 뿌린 눈물과 피와 땀을 자유공화당 국회에서 광장에서 한라에서 백두까지 우리의 승리로 만들어내겠습니다. 네 번의 겨울 동안 다섯 번의 애국 열사분들이 돌아가셨습니다. 수십 명이 구국투쟁을 통해서 감옥 가셨어요. 수백 명의 분들이 태극기 집회를 통해서 다치셨습니다. 이러한 동지들의 피와 땀을 헛되이 하지 않겠습니다. 보수 우파 대통합은 미래통합당이 보수 우파 대통합에 제안을 해야 됩니다. 자유공화당이 오늘까지 사 일간에 걸쳐서 연대든 연합이든 대통합의 문을 열자고 그렇게 얘기하는데도 미래통합당은 오만한 자세만 보이고 있습니다. 자유우파 분열의 책임이 미래통합당에 있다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더 이상 기다릴 시간이 없습니다. 보수 분열로 갈 거냐? 박근혜 대통령의 메시지대로 보수 우파가 하나가 되는 그러한 통합으로 갈 거냐는 것은 미래통합당의 결정에 달려 있습니다. 황교안 대표의 적극적이고 적절한 결단을 요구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자유공화당과 함께해 주십시오. 태극기의 깃발 아래 자유공화당과 함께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승리하는 위대한 역사를 이룹시다. 이천이십 년 삼월 칠일 자유공화당 공동대표 김문수, 조원진, 천만인 무죄석방본부 공동대표 허평환, 서석구 자유공화당 당원 및 본부 회원 일동이 국민들께 드립니다.
기자회견문 낭독을 마쳤습니다.